삼월 칠일 날마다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고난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고난을 겪으면서 장차 주님이 재림하시면 풍성한 삶이 찾아올 거라는 기대를 했지만 그 희망이 깨어져 고난과 은혜가 양립할 수 없다는 절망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희가 고난당해 아파하고 있느냐? 반드시 휴거의 영광이 있다. 지금의 고난은 결코 무익하지 않다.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고난 뒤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승리를 허락하십니다. 고난 앞에서 나에게는 왜 고난만 있는가라고 하기보다는 나에게 다가온 고난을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과 의미로 이해하며 이 고난을 대-, 대항하여 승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고난을 피하지 않고 믿음으로 맞서서 승리의 기쁨을 맛본 사람들이었기에 세상이 그들을 감당치 못했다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심은 세상의 고난을 없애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고난을 이기고 고난받는 그 자리에 주님이 함께하시며 고난은 휴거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고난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며 피할 것도 아닙니다. 담대하게 주님이 보내시는 고난의 초청에 응하는 자에게 휴거와 버금가는 기쁨과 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어려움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기뻐할 일을 생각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합니다. 어려움에 빠지지 않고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